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중근 회장님께서 취임하시자마자 노인 연령을 1년에 한 살씩 올려서 앞으로 75세 이상으로 하자라는 제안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참 시적절한 제안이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죄송하지만 이렇게 어려 보이는 제가 우리 법상 노인이 된 지 이제 20일이 지났습니다. 저같이 이렇게 젊은 사람이 노인으로 대접받거나 예우받아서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마음속으로 노인이라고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또 실제 행동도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법상 제가 만 65세가 지나서 대한노인회 이제 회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 부분을 우리 회장님 제안을 법제화해서 저를 좀 노인에서 제외시키는 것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바람직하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배 세대들의 삶은 이 나라를 지탱해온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피땀으로 나라를 일으키고 땀방울로 다음 세대를 키워오셨습니다. 특히 대한노인회는 그런 선배 세대의 지혜가 해안에 모이는 핵심 축이자 세대 간의 화합을 이끌어가는 귀중한 힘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가는 그러한 선배 세대의 노고에 보답하고 또 존엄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 이미 노인 정책에 대해서 밝히셨는데 그러한 연장선상에서 노인 정책을 마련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역시 원내대표로서 입법과 예산을 통해서 이러한 공약이 잘 실천될 수 있도록 그렇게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거 계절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온갖 약속과 공약들이 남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이중근 회장님 사업하셔서 잘 아시겠지만은 액수가 크다 하더라도 그 수표 부도나면 아무 소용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진짜 누가 공약을 하느냐가 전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국민의힘은 지난 1월 22일 날 권영세 당시 비대위원장이 노인회를 방문해서 직접 찾아뵙고 어르신들의 그런 의견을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때 주신 소중한 말씀들을 이번 대선 공약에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게 부족하다 그러면 오늘 또 여러 어르신들의 의견을 받들어서 새로이 공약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대선은 인물 간 비교를 하기가 너무 쉬운 선거입니다. 같은 경기지사를 역임했는데 그런 실적과 성과, 청렴성의 면에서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김문수 후보가 압도적인 우위에 있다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짓을 간파하는 혜안으로 나라를 구해주시기를 우리 대한노인회 간부님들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문수 후보님께서 잠시 후에 도착 예정이니까 그 전까지 자유스럽게.